신라의 달밤. 갑질 있는 세상이라면 이건 소용이 없잖아요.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갑질 없는 세상을 위해서 박근혜 정권 때 제가 일조한 노래가 있어요. 이게 바로 그네입니다. 그네. 그네 낙상가. 근데 여러분들 아실 게 있어요. 갑질에는 딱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이거는 우리 원조의 촛불 집회한 사람 제가 탄구해가지고 다 알아. 노래로 다. 첫째는 호들갑. 둘째는 꼴값. 이 꼴값을 6번 하면 육갑. 이걸 너무 지나치면 수갑. 그래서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이렇게 됩니다.
호들갑 안 해야 되겠네.
자, 노래 들어갑니다. 신라의 달밤을 틀어대가지고 6월의 달밤으로.
아하.
전주곡이 중요해요. 그렇지. 자, 이렇게 이렇게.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아하, 6월에 하하하비니 짜자잔 짜자잔 저녁 세상의 종소리 들리어온다. 지나가는 나그네. 이거 다 똑같으니까 같이 해야 돼요. 걸음을 멈추어라. 고요한 달. 대한민국 곳곳에서, 대한민국 곳곳에서 노래를 부르자. 노래를 유월항쟁의 노래, 6월의 밤 노래를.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호들갑 꼴값 육갑 수갑.
야.